민관이 함께 협력하는 공동체 치안은 취약한 공백을 채우고 사각지대를 해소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를 위해선 커다란 조직이나 제도가 필요한 게 아니라 작은 관심과 행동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공동체 치안이 지역사회에서 나비효과처럼 번져야 하는 이유입니다. 김동은 기자입니다.
차량들이 어지럽게 오고 가는 제주시내 한 사거리. 신호등이 없는 횡단보도에서 여성들이 배치돼 신호등 역할을 합니다. 아이들이 지날 때마다 차량을 통제하고 안전하게 건널 수 있도록 유도합니다.
안녕. 얼른 와, 조심해서 건너가자.
아이들이 가장 행복해야 할 등굣길을 위해서입니다. 내 아이라는 생각과 관심들이 하나씩 모여 이제는 도내 십여 개 학교에서 매일같이 교통안전 봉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올해는 교통안전 수칙에 대한 홍보 영상까지 자발적으로 만들어 학교에 배포할 예정입니다.
사고 나기 일보 직전까지도 저희들이 발견을 했고 멈춰보기도 했었습니다. 때문에 안전이 더 중요하다라는 걸 느끼면서 교통봉사를 하는 보람이 느끼고 더욱더 이제 안전하게 아이들이 행복하게 학교를 갈 수 있게 만들게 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작은 아이디어가 범죄 위험을 줄이기도 합니다. 차량들이 빼곡하게 들어찬 한 지하주차장. 차량 이동을 위해 차량 앞에 붙어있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겁니다.
운전자와 연결 중입니다. 여보세요?
아, 예, 여기 지하 주차장인데 차 좀 빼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차량 앞에 붙어있는 건 개인 휴대전화 번호가 아닙니다. 주차 안심번호 서비스는 차량에 붙어있는 휴대전화 번호가 노출되지 않도록 안심번호를 이용하는 방식입니다. 지난해 십이월부터 서비스가 시작돼 현재 제주시에서만 천구백여 명가량이 가입했고 도내 차량 십 퍼센트만 가입해도 사만 건의 개인정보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차량에 부착되어 있는 연락처 부분에서 많이 발생하는 것 같고, 그리고 서로 그 운전자하고 민원이 발생하신 분들끼리 이제 마찰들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그 부분을 해결하고자.
특히 지역이 넓고 경찰 인력이 제한된 제주에서는 이런 도민들이 참여하는 공동체 치안으로 취약한 사각지대를 해소할 수 있습니다.
경찰의 어떤 혼자 힘으로 지역사회 현안을 해결하기보다는 처음에 치안의 정책에 대한 위반부터 그리고 추진, 그리고 나중에 어떤 평가까지도 우리 민간이라든가 지역에 있는 공동체와 함께 이렇게 하는 쪽으로 해야만이.
안전과 치안에 대한 관심과 자발적 노력은 보다 안전한 제주를 만들기 위한 나비 효과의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JIBS 김동훈입니다.